자, 오늘 준 과제 두 번째 장 보면은 여기 뭐 별거 없습니다.
네.
뭐가 나옵니까?
독립부정사.
독립부정사는 숙어예요. 숙어인데 내가 요 단어 가지고 내용을 알 것 같으면 외우지 않아도 좋고, 어 이걸 내가 모르겠다는 걸 외우면 돼.
네.
자, 하나 다 써야 돼. 네모칸에 strange to say가 있지?
네.
짐작해봐.
이상하게 말하다.
그렇지. 이상한 말이지만 이런 뜻이고.
네.
이런 거 안 해도 되겠지?
네.
일 번은 단어 알면 짐작이 될 겁니다. 프랭크가 솔직하냐? 그 무슨 말일까?
너, 너에게 솔직하게 말해.
너에게 솔직하게 말해서. 어, 이런 뜻이고. 이 번은 아직 안 쓰냐 근데?
아,
야, 이걸 안 쓰면 어떻게 기억을 할 거니? 어이, 지훈 쓰고 있지? 이 번은 외워야 돼. 말하자면이야.
말하, 말하자.
말하자면.
아, 말하자면.
삼 번은 했던 건데 뭐더라? 설상가상으로.
아, 저-
이거는 단어 뜻 갖고 나올 텐데. Matter, 상황, 상황을 더 안 좋게 만들면 이런 거잖아.
네.
사 번 최선을 다해서. 오 번, 육 번은 외워야 될 겁니다. 뭐뭐는 말할 것도 없이. 칠 번은 뭘까?
언제? 이거 오 번이랑 육 번이랑 같은 거예요?
음, 같은 거라고. 칠 번은 뭘까?
진실을
말하면 뭘 망설여 이런 걸.
말하면,
그러니까 외우지 않아도 되잖아 이런 거는. 팔 번은 외워야 되겠지? 그녀를 공정히 평가하면, 제대로 평가하면 이런 얘기야. 구 번은 찍어봐.
어, 스토리.
<laughs> 스토리 갖고 뭘.
긴, 어, 아, 긴 이야기를 짧게 자르려면?
요약하면이겠지?
아, 요약하면.
이런 거 외우지 않아도 된다고. 자, 뒷면, 다음 장 말고 뒷면. 처음에 needless to say 나왔지?
네.
이거 무슨 뜻일까? 생각하냐? 말할 필요도 없이.
음,
그 다음 이 번. 이건 외워야 되겠네. To begin with, 우선.
우선.
삼 번은 했던 거니까 안 해도 되고. 자, 그 다음 과제로 갑니다. 자, 제목이 뭐냐?
현재 과거의
어, 요거는 중요합니다. 자, may가 뜻이 뭐야, 이게?
일지도 몰라.
어, 몰라 하지 말고 뭐뭐 할 것이다로 하자.
아, 아, 뭐뭐 할 것이다.
May 동사 나오면 뭐뭐 할 것이다예요. 자, 추측하는 거잖아.
네, 네,
자, 근데 얘하고 얘하고 구별을 해야 됩니다. 얘는 뜻이 뭘까? 어, may는 may인데 동사 원형 나왔고 밑에는 have 피피가 나왔지.
네.
자, 읽어보자. may have pp.
May have pp.
자, 조동사 have 피피는 과거를 지금 짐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할 것이다 였다면은 뭐뭐 했을 것이다야.
아, 뭐뭐 했을 것이다.
뜻이 뭐라고? 근데 왜 하나도 안 적니? 내가 농담해도 적으라니까? 나랑 같이 적어야 돼. 내가 쓴 다음에 이렇게 적을 시간 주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서 may 원형은 지금 얘기고 may have 피피는 과거를 지금 짐작하는 거다 그랬어요. 자, 추측의 개념으로 갈 때 must have 피피는 그럼 뜻이 뭘까?
어, 해야만 했던 것.
내가 추측이라고 그랬지.
아, 해야만, 네.
must 뜻이 뭐뭐 해야 한다와 뭐뭐 임에 틀림없다 두 개가 있어요.
아, 네.
지금 무 어떤 뜻 가지고 하겠니?
틀림없다.
어, 틀림없다 갖고 해야 추측이지.
네.
must 원형은 뭐뭐 임에 틀림없다예요. 그럼 must have 피피는 뭐겠니?
뭐뭐 하는, 하는,
과거를 말해야 되니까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했, 아, 했으면 틀림없다.
뜻 알아야 되고. cannot은 뭐뭐 할 수 없다가 아니고 추측으로 가면은 뭐뭐 일 리가 없다, 뭐뭐 할 리가 없다야. 그럼 cannot have 피피는 뭐겠니?
어, 했을 님에 틀림없다. 했었던,
아니, 뭐뭐 일 리가 없다인데 틀림없다, 했으면 틀림없다가 나오니?
네.
뭐뭐 였을 리가 없다.
아, 아, 였, 네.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이렇게 나와야 돼. 자, 그래서 추측에 해당되는 조동사 have pp 뜻을 다 얘기를 해줬습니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네.
중요해요, 이건. 자, 그 정도로 가고 천일문 갑시다. 필기하라고 말해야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농담해도 적으라니까?
네.
자, 지난번에 주어가 되는 거 명사구랑 명사절을 했습니다. 오늘은 삼십육 페이지에 가주어를 할 차례지.
네.
자, 가주어. 뭐 이건 어렵지 않아요. 자, 가주어 왜 쓰냐? 몰라요?
어,
뭐 그거 알고 모르고도 아닌데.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쉽다 이런 문장을 썼어요.
네.
아니, 이렇게 쓰면 돼.
네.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영어는 주어가 긴 거 싫어해.
아, 아, 네.
그래서 아, 주어가 기네. 아, 나 주어 긴 거 싫어. 그냥 뒤로 옮겨.
네.
그럼 이 자리가 비잖아.
네.
그 자리에 그냥 it을 갖다 놔. 그럼 it is easy to study English 이렇게 되지?
To study English. 네.
그럼 얘는 그냥 갖다 놓은 거잖아. 가짜라고. 그래서 가짜 주어라고 그래요.
네.
얘를 진짜 주어라고 하고 to부정사 얘를. 지금 삼 학년이 할 거 아니에요.
네.
주어가 긴 거 싫어서 이렇게 쓰는 거라고. 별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되면은 for me는 해석 어떻게 한다?
어, 나,
그래서 이제 집중을 안 해서 그런 거라고. 왜? 아까 중요하게 얘기를 했거든. 시험 문제로 나오는 게 아니고 해석할 때 신경 쓰라고. 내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아, 내가, 네.
이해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말을 해요.
네.
물론 중일 때만 문제로 나오지만 이 형용사가 성격일 때는 of 쓰는 거지. for를 안 쓰고.
나, 네.
중일 거예요. 뭐 지금 문제 안 나와요. 근데 나오는데 모르면 쪽팔린 거고. 언제 of 쓴다고?
그 앞에 성격, 성격,
사람의 성격이랑 관계된 형용사가 나올 때 of 쓴다. 책에는 나오는데 중삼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언제 of 쓴다고?
성, 사람의 성격이 나올 때.
그 형용사 뭔지 한번 얘기해봐라.
어, beautiful. 그 꾸며주는 거.
삼십구 페이지. 읽어봐라, 위에. 삼십구 페이지라고 그랬는데 삼십팔 페이지 보고 있네. 읽어봐. 형용사 뭐 나올 때.
Good, kind, nice, 절,
generous, 관대한.
generous, polite, care.
됐다, 됐다. 사람의 성격이랑 관계된 형용사가 나오면 of 쓴다고.
네.
뭐 꾸며줄 때 이런 말이 왜 나와? 혹시 이 말이 뭔 말인지 모르겠니?
아니요.
이게 kind, 친절하다. 사람의 성격이잖아. 어, for 안 쓰고 of 쓴다고.
물론 삼 학년한테 하나도 안 중요해. 근데 모르면 쪽팔리니까 알려는 주는 거예요. 자, 아무튼 지금 이제 의미상의 주어는 뒤에 나오는 거고 오늘은 가주어 진주어를 지금 주로 하고 있는데 이게 가주어 진주어라고. 근데 진주어는 그럼 to부정사만 되냐?
어, 아니요.
많이 나오니까 to부정사 얘기했지?
네.
오늘 영작친 주어가 되는 절 있지? 명사절.
네.
명사구도 되지만 다 돼. 뭐 that절 나와도 되고 뭐 의문사절, whether절 다 됩니다.
네.
그걸 이제 공부를 해보자고. 자, 육십구 번. 앞에 넘겼었냐?
네.
어. 육십구 번 보면 It's a delight 그랬잖아.
네.
문장 시작부터 it이 나왔으니까 가짜겠네.
네.
해석은 해줘 그냥. 그것은 기쁨이다. 뭐가? To trust somebody. 누군가를 믿는 것은. So completely. 아주 완전히. 나온 대로 했지?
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자, 한번 읽어봅시다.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ly. 시작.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ly.
음, completely 뜻이 뭐라고?
그 완전히.
어, 고개를 들러. 그것은 기쁨이다.
It's a delight to believe 아 trust someone 아 somebody 그, 그 completely.
믿는 것은. 원래 trust 나왔어요. 누군가를. 원래 somebody 나왔었고 아주 완전히. 아주는 왜 안 하니? So completely.
아 so completely.
자, 한번 읽어봅시다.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ly. 시작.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ly.
자, 고개를 들러. 해봐.
It's a 그 delight to 믿다.
Trust.
아 trust so trust so completely.
Trust. 왜 누군가를 안 하냐?
아 somebody 그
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ly. 시작.
It's a delight to completely가 아니라 그 트러 트러
자, 따라 있습니다. Trust.
아 tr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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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st
Tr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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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말이니까 모르면 반복하면 돼. 뜻이 뭐라고?
그 믿다 믿는.
자, 한번 다시 읽어보자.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ly. 시작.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ly.
고개를 들러. 자, 다시 해봐.
It's a delight to trust somebody So complete.
Completely.
아, complete.
자, 그 다음 칠십 번. It's true. 그것은 진실이다. 자, 이번엔 진짜 주어가 that절이 나왔지.
네.
자, health is above wealth. 건강이 부 위에 있다는 것은 그랬는데, 야, 건강이 부 위에 있다가 무슨 말입니까?
건강이 더 중요해.
그렇지. 해석한 다음에 그 내용이 뭔지 자기가 이해하는 건 국어다 그랬습니다. 건강이 부 위에 있다는 것은. 자, 읽어봅시다. It's true that health is above wealth. 시작.
It is true that health is ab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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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lth.
Above wealth. Above. 따라해봐. Above.
Above above.
Above. 자, 처음부터 다시. It's true that health is above wealth.
It is true that health is above wealth.
자, 그 다음 칠십일 번 해석 한번 해보세요. It's better
더 낫다.
to light a candle. Candle은 초야.
네?
초, 양초할 때 초.
아, 초. 초가 밝, 그 밝다. 아, 초보다, 아이, 그, 아, 아니, 네?
있잖아. 있잖아. 지금 해석을 얘가 초다 그랬잖아.
네.
욕이 되니? 초가 이렇게 해석하니?
아니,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니?
초, 초,
그러니까 단어 가지고 내용을 만들지 말란 얘기야. 그럼 얘 해석해봐. 주어야.
책을 읽는, 아, 초가,
책을 그러잖아. 근데 왜 초가 그러니? 다시 해석해봐.
초를 밝기, 밝기, 밝, 밝은,
발 뭐라고? 책을 읽는다라고 그러니? 책을 읽는 것은 그러지.
책 읽는 것은 네.
초를 밝히는 것은.
밝히
자, 다시. It's better
더 낫다.
to light a candle
초를 밝히는 것은
than to curse the darkness. Curse는 욕하다래.
네.
해봐.
어둠, 어둠을 욕하, 욕하는 것보다
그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렇게 해석한 다음에 오, 이게 무슨 말이구나를 알아듣는 거고. 무슨 말이야?
그, 그니까 어둠, 어둠, 어둠에서 그 욕하는 것보다
날 봐. 지금 해석한 내용은 어둠을 욕하는 것보다 초를 밝히는 게 낫다야. 해석이 끝났어.
네.
그 다음에 이게 무슨 내용일까?
어둠보다 초가
아니, 안 좋은 일이 생길 때 일반화시켜서 말해봐야 돼.
비유한 거잖아.
아,
해석이 끝난 다음에 내용을 아는 건 자기 국어라고. 그냥 어둠을 욕하는 것보다 초를 밝히는 게 더 좋다. 해석한 다음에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 되는 자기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거기 없어. 무슨 말일까? 어둠을 욕하는 것보다 초를 밝히는 게 좋다가 무슨 말일까요? 상황이 어려울 때 그 어려운 상황을 욕하지 말고 해결하려고 노력해라 이 말이에요.
아,
근데 그거는 누가 못 가르쳐줘요. 자기가 짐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읽어봅시다. It's better to light a candle than to curse the darkness. 시작!
It's better to light a candle than to curse the darkness.
자, curse 읽어봐. curse.
Curse,
욕하다, 저주하다예요. 자, curse, curse, curse.
curse, curse, curse.
자, 처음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It's better to light a candle than to curse the darkness.
자, 고개를 들자. 자, 시작!
It's better to
초를 밝히는 것이
uh, to light cat candle
어, 어둠을 욕하는 것보다.
uh, to curse darkness.
그렇지. 앞에 than이 붙었어야지. 자, 칠십이 번 갑니다. It's no wonder. 그것은 놀랍지 않다. 뭐가? Too much fast food. 자, fast food. 맥도날드 그거지?
네.
너무 많은 패스트푸드가. 왜? 슬퍼? 응, 누가 그랬어? 자, 눈물 닦고 하자. 있잖아. 내가 무서워?
아니 오늘
왜, 왜, 왜? 영재 잘해놓고 왜 울어? 누가 그랬어? 그냥 참지 말고 그냥 편하게 해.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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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누가 그랬어? 누가? 참지 말고 시원하게 울어, 엄마. 시원하게. 울어, 울어, 울어. 참지 마, 참지 마. 자, 자. 시원하게 울어, 시원하게. 응? 참지 마. 응, 그래. 왜 선생님이 무서웠어?
아니 그 음, 아 그 집에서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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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괜찮아?
아 있어.
응, 참지 마. 슬플 때 참는 거 아니야. 더 닦을래? 괜찮아? 다들 한 번씩은 다 운다. 지훈이도 울고 그랬어요.
됐어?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음, 내가 뭐 어떻게 한 게 막 부담이 돼서 그래?
아,
그럼 스스로 답답해서? 그럼
아, 아, 오늘은 좀 그런 오늘 그런 일이 있어서
응? 오늘 뭐가 있다고?
아, 그 사정.
응? 자, 좀 이따 말해. 그럼 아직 좀 지좀 더 하고 또 닦고. 괜찮아?
네.
닦고. 오늘 뭔 사정이 어떻게 된 건데?
아니, 있어서 말하고 싶죠.
나는 네가 우니까 막 어, 내가 뭐 화냈나? 잘못했나? 막 그런 생각 들잖아. 그런 거 아니야?
네.
응. 무서운 말해.
네.
자, 진정 좀 됐냐?
네.
자, 그럼 다시. 맨 마지막에 contribute to는 이제 기여하다예요. 그 다음에 obesity는 비만이야. Obesity가 뭐라고?
비만.
어. 그러니까 it's no wonder. 그것은 놀랍지 않다. 보고 있냐?
네.
어, 뭐가 놀랍지 않냐? Too much fast food. 너무 많은 패스트푸드가 비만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이. 맥도날드 햄버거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찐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It's no wonder that too much fast food can contribute to obesity. 시작.
It's no wonder that too much fast food can con contribute contribute
Contribute to obesity. 요거만 읽어보자. Contribute to obesity.
contribute to
Obesity.
obesity.
Contribute to obesity.
Contribute to o
Contribute to obesity.
contribute to O B O B B best best
자, 날 봐봐. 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냥 발음 기호 없다고 쳐도 obesity야. 너무 obesity 그러면 국어 같잖니. Obesity. 자, obesity.
obesity obesity
Obesity. 그 다음 contribute to.
contribute.
그러니까 여기에 이거 읽을 때도 contribute to 그냥 읽으면 좀 듣기가 그렇거든. 그래서 contribute to T 발음을 약하게 하는 거야. 한번 읽어보자. Contribute to obesity.
Contribute to obesity.
어, contribute to 그러지 말고 contribute to 이렇게. 한번 다시 해보자. Contribute to.
Contribute
어, contribute to obesity.
obesity.
자, 그래서 아직 진정 안 됐어. 왜, 왜, 왜? 아까 누구랑 싸웠냐? 그럼 시간을 더 줘?
아니요.
자, 칠십삼 번으로 갑니다. It's not certain. 그것은 certain 뜻이 뭐더라? Certain.
어, 그,
확실한.
아, 확실한.
근데 하나만 알면 안 되고 명사를 꾸며줄 때는 어떤이에요. 자, certain이 언제 어떤이라고?
네.
자, certain 뜻이 뭐라고?
언제 어떤.
자, certain 뜻이 어떤이 있고 확실한이 있는데 명사를 꾸며줄 때는 어떤이라고. 뒤에 명사가 있으면 어떠냐. 명사가 없으면 확실하냐. 단어 뜻이 그래요. 자, 다시 certain 뜻이 뭐라고?
그 어떤 하고 확실한.
언제 어떠냐? 어떤 경우에 certain 뜻이 어떠냐?
확실한.
근데 말이 전달이 안 되는 것 같네? Certain이 어떤도 되고 확실한도 되는데 뒤에 명사가 있을 땐 어떤이라고.
아,
그래, 내 certain이 언제 어떤이야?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뭐라고 대답해야 돼?
음, 뒤에 명사 있어.
어, 뒤에 명사가 있을 때. 그렇게 대답하면 되지. 자, it's not certain. 그것은 확실하지 않다. 자, 확실하되냐, 확실하지 않되냐?
확실하지 않다.
어, 불확실하다고 그러겠지? 그래서 불확실하니까 that이 아니라 whether가 나왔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there are aliens out there. 저 너머에 out there. Alien, 외계인이 존재하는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다.
네.
칠십사 번. 자, it is a mystery. 그것은 미스테리다. Why? 왜 그가 자리를 떠났는지는.
자, 그 다음 읽어봅시다. All of a sudden.
All of a sudden.
All of a sudden.
All of a sudden.
갑자기 하는 뜻이에요.
네.
그 다음 오른쪽 페이지. 자, 밑에 팁을 먼저 갑니다. 팁 중요한 숙어들이에요. 자, 따라 읽어봅시다. It is no use ing.
It is no use ing.
뜻이 뭐다?
해도 소용없다.
자, it is worth ing.
하는 것은 가치가 있다.
어, 읽고 다시 it is worth ing.
It is worth ing.
뜻이 뭐라고?
하는 것은 가치가 있다.
자, 그 다음엔 덜 중요합니다. It is fun ing, it is nice ing. 이건 뭐 따로 외우지 않아도 되겠지. 자, 칠십오 번 문장 갑니다.
네.
It is no use crying. 여기까지만 해석해봐.
그 울어도 소용없다.
음, over가 여기선 뭐뭐에 대해서예요. Over spilled milk. 엎질러진.
아하.
Spill의 과거분사거든.
네.
엎질러진 우유에 대해서 우는 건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말 속담도 있지. 너 아직도 안 그쳤냐? 뭐가 그렇게 슬퍼? 사는 게 힘드냐? 영어 공부가 힘들어? 그럼. 약간 영작할 때부터 조금 감정이 그런 것 같은데.
아니, 그 이유가 있어서.
그러니까 궁금해서 그래. 뭔 이유? 말하기 싫어? 알았다. 혹시 뭐 헤어졌냐? 갑자기 탁 터졌네. 자, 칠십육 번. 잘 들어라. 내가 해줄 테니까. Sometimes it is worth challenging. 가끔 도전하는 것은 가치가 있다. Challenging. 야, 무슨 challenge, challenge 많이 하잖아. 도전하는 건 가치가 있다. 뭐에? Our thinking. 우리 생각에 도전하는 건 가치가 있다. To create a new attitude. 새로운 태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생각에 도전하는 것은 가치가 있다.
네.
그러면 됩니다.
네.
자, 칠십칠 번. It's so much fun. 아주 재미있다. 자, share A with B. A를 B와 공유하다, 나누다 그런 뜻이에요.
네.
자, sharing new and creative idea. 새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others, 남들과 공유하는 것은 아주 재미있다. 자, 칠십팔 번. It's nice. 좋다. Making new friend. 새 친구를 만드는 것은. 자, 그 다음 with.
네.
함께로 하는 애들이 많은데 함께가 아니라 지금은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공통의 관심사가 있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지금 기분이 그래갖고 내가, 내가 많이 했습니다. 진도 여기까지 나가는데. 요거까지 영작입니다.
네.
얼마 안 되지? 토요일 날 세 시 반.
네.
자, 그렇게 갑시다. 일단 끊고. 야, 니가 자꾸 이거 올려야 돼 말아야 돼 고민되잖냐.